목디스크 가누다베개, 거북목 가누다베개, 일자목 가누다 베개로 한번 완화해보고 예방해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최적의 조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가누다베개 혜택 얼마나 큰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전화번호는 1877-1515, 1877-1515로 전화하시면 되고요. 평일은 오전 10시부터 오후 5시까지입니다. 그러니까 그 이전이나 그 이후에 주문을 하고 싶다라면은 저한테 역시 010-4653-3919로 연락해 주시면 됩니다. 이번에도 최대 할인입니다. 가누다베개 하나만 사면은요, 29% 할인해서 19만 8천원입니다. 그런데 가누다 베개를 쓸 때 하루에 10분 동안 머리냅을 쓰는 게 좋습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10분에서 1시간 정도 씁니다. 그래서 총 30% 할인해서 22만 8천원입니다. 그런데 최적의 조건은 바로 세 번째입니다. 골드라벨 프리모 에어 더블 세트, 그러니까 베개 두 개와 함께 머리냅 하나가 갑니다. 최대 할인 43% 31만 8천원에 가누다베개 두 개와 함께 머리냅이 갑니다. 최적의 조건은 세 번째입니다. 첫 번째 가누다베개 하나만 구입하셔도 좋고요. 혹 내가 거북목이 심하다, 지금 현재 디스크 초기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요, 가누다베개 머리냅과 골드 라벨 프리모 에어 싱글 세트 또는 더블 세트를 선택하시는 게 좋습니다. 가누다 베개는 이상적인 목 모양을 유도합니다. 목덜미선을 부드럽게 자극하는 이중 코어 insert로 목의 올바른 C커브를 유지하여 바른 수면 자세를 유도합니다. 그러니까 쏙 머리 부분이 들어가죠. 그러다 보니까 목이 C자 형태로 하고 자고 일어나면 굉장히 편합니다. 옆으로 주무신 분들 있죠? 옆으로 누워도 편안하게 할 수 있습니다.